오늘은 실제 매매에 활용함에 있어 가장 효율적이고 확률 높은 차트 패턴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초보자분들도 차트 패턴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Double bottom인 쌍바닥과 double top인 상봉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저점이 형성되고 반등 후 다시 가격은 하락하여 두 번째 바닥이 만들어지면 이를 double bottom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1번과 3번은 저점이 만들어진 구간이고 2번은 저항 구간으로 작용될 수 있는 double bottom 패턴의 넥라인입니다. 보통 double bottom 패턴이 완성되고 넥라인을 돌파하면 그대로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 돌파된 저항 라인이 지지라인으로 바뀌면서 retest를 거쳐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처음 저점 구간이 형성되고 반등 후 두 번째 바닥을 만들며 double bottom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보통 double bottom이 만들어지며 지지를 받는 candle에서 매수 포지션 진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음봉 candle에서 진입하는 것보다는 양봉 candle이 만들어진 모습을 확인한 뒤 손절 라인을 지지 구간 하단으로 설정하고 진입하는 방법이 있으며 넥라인을 돌파하는 해당 candle에서 진입 후 손절 라인은 넥라인 하단 또는 진입한 candle의 저점 아래로 짧게 설정하고 매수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항 라인인 넥라인이 돌파된 이후 지지 구간의 역할을 해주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ouble top은 double bottom과는 반대입니다. 처음 고점이 만들어진 뒤 하락 후에 다시 상승하며 두 번째 고점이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를 double top 패턴이라고 합니다. 1번과 3번은 고점이 만들어진 구간이고 2번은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double top 패턴의 넥라인입니다. Double top 패턴이 완성되고 넥라인을 하락 돌파하며 그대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으며 돌파된 지지라인이 저항라인으로 바뀌면서 다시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처음 고점 구간이 만들어진 뒤 하락 후 다시 상승하며 두 번째 고점이 만들어지면서 double top 패턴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두 번의 저항을 받으며 double top 패턴이 만들어지면 양봉 candle에서 진입보다는 음봉 candle을 확인한 후 손절 라인은 저항 구간 상단으로 설정하고 진입하는 방법이 있으며 넥라인을 아래로 돌파해주는 candle에서 매도 진입 후 손절 라인은 넥라인 상단 또는 진입한 candle의 봉상단으로 설정 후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Double top 패턴도 double bottom 패턴과 동일하게 넥라인이 돌파된 모습을 확인하고 진입했을 경우 정확도가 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추세에 관련된 패턴입니다.
강세 지속 패턴의 경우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저점과 고점이 같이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여 추세선을 그려 추세선 하단에서 반등하는 캔들에서 매수하고 손절은 추세선 하단으로 설정 후 추세 매매를 진행할 수 있으며 상승 후 횡보하는 구간에 박스권을 상향 돌파해주는 캔들에서 손절은 박스권 하단으로 설정하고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다 고점 또는 저점이 낮아지면 매도 세력의 힘이 강하거나 매수세가 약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경우 추세는 반전되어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승 추세에서 지켜주던 가장 가까운 저점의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그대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으며 무너진 지지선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며 retest를 거쳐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상승하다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이 확인되면 저점의 지지라인이 무너지는 해당 캔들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하고 손절 라인은 무너진 지지라인의 고점 또는 진입하는 캔들의 상단으로 짧게 설정합니다. 약세 지속 패턴은 강세 지속 패턴의 반대입니다. 고점과 저점이 같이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여 추세선을 그려 추세선 상단에서 저항을 받는 캔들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하고 손절은 추세선 상단으로 설정 후 추세 매매를 할 수 있으며 하락 후 횡보하는 구간에 박스권을 하향 돌파해주는 캔들에서 손절은 박스권 상단으로 설정하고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의 종료 또는 상승 추세로의 추세 변화를 확인하는 방법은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저점 또는 고점이 높아진다는 건 매수의 힘이 더 강해졌거나 매도세가 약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경우 추세는 반전되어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 추세에서 지켜주던 가장 최근 나온 고점의 저항선이 돌파되면서 그대로 상승하는 경우도 있으며 무너진 저항선은 지지의 역할을 해주며 retest 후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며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저점은 높아지고 최근 형성된 가격의 고점 라인도 돌파되며 가격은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head and shoulder 패턴입니다.
헤드앤숄더는 3개의 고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상승 추세 이후 처음 저항을 받은 고점을 왼쪽 어깨, 두 번째 만들어진 가장 높은 고점을 머리라고 부르고 마지막 고점으로 형성된 구간을 오른쪽 어깨라고 합니다. 헤드앤숄더를 그리며 지지를 받은 구간을 넥라인이라고 부르는데 일반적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고 넥라인을 지지해주지 못하고 아래로 뚫리게 되면 그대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으며 무너진 넥라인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며 retest를 거쳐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매매를 하다보면 정상적인 모양의 헤드앤숄더 패턴보다는 넥라인이 기울어진 형태의 패턴이 더 자주 나옵니다. 강한 상승 추세에서 왼쪽 어깨가 만들어지고 다음으로 왼쪽 어깨보다 더 높은 고점의 머리가 만들어진 뒤 하락 후 반등하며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하며 반등했던 넥라인의 저점을 연결한 뒤 넥라인을 아래로 돌파하는 캔들에서 매도 포지션 진입하고 손절 라인은 넥라인의 상단 또는 오른쪽 어깨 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몇 가지 차트 패턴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